자, 그러면은 한번 숙제를 좀 할까요? 랭킹전에서 승리 포인트를 까는 게 숙제. 오늘은 한번 센토를 한번 2800까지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한계에 도전하겠습니다. <laughs> 어? <laughs> 0점이야? <laughs> 아쉽네. 명함으로 2900은 실력자죠. 보통이 아닌 거지. 난 저게 최선이거든. 현재로서. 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. 320까지 갔으려나? 아니네. 아니네, 없네. 이건 뭐야 이거. 이 점점 내려가는 건데? 한 2800 가려다가 2600으로 떨어지겠어. 분명히 점수가 높았는데 점점 까이고 있어요. 이거. 오케이, 점수 다시 올라가자. 복귀가 되고 있긴 한데 고! 어? 맵이 좀 생소한데? 여기서 시작하는 거.
탑스피드 주행 중! 초음속이 뭔지 보여주자고!
아니 잠시만, 맵이 왜 이래? 되게 오랜만에, <laughs> 이 맵 되게 오랜만인데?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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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오랜만이잖아 이거.
탑스피드 주행 중!
에이, 그거 뭐 하루만 이미 정도 되니까 하는 거지.
날아가는 것 같아!
내 같은 사람은 왜 해. 기준을 자기한테 두면 안 된다니까. 제가 잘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 와, 와이라 라미님 엄청 빠르게 쫓아가고. 아, 팔까이네. 잠시만, 어디가. <laughs> 아이씨. 아, 진짜 오늘 날이 아닌갑다. <laughs> 아, 진짜. 하필 모래바닥에서 사정없이 미끌리냐. <laughs> 자, 막판 할게, 막판 여러분. 근데 몸이 안 따라줘요. 컨트롤이 좋지 않아가지고. 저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맘 같지가 않아. 감속하면서. 아니 약간 튄다 뭔가. 방금 봤어요? 살짝 뭔가 튀는데? 뭐 때문에 튀는 건지 모르겠지만. 지금도 좀 튀는데?
상대방의 위치를 주목해.
어? 아니 왜 이래? 아니 잠깐 뭔가 살짝 튀어요. 도로가. 아니 누가 뭐 돌 깔았나? 살짝 뭔가 덜컹거리는데? 아, 와 진짜. 뭐 330? 설마. 아, 벽에 까였는데. 근데 벽 까인 것까지 감안하면. 근데 330이었는데 아까 내가 본 건. 오! <laughs> 예! 와, 마지막. 와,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 덕분에 <laughs> 고점 찍었어. 근데 벽에 박은 거 치고 잘 나왔다. 하여튼 최선을 다했어요.